캣휠 어때?
어, 잘한다.
그러게, 가을이 잘하네.
어, 귀여워. 가리 이제 나갈래.
응, 나가려고. 괜찮아.
가리. 오, 깜짝아.
가라. 너 먹고 얼른 낫자. 양보 절대 안 해. 가을아? 먹어볼까?
겨울을 좋아.
아, 나 어디가 가을아? 가을아, 이라. 사료 일부러 샘플 샀단 말이야. 가을아, 겨울아, 와서 먹어봐.
아빠 봐봐.
겨울아,
아니,
겨울아, 와서 먹어봐. 가라, 이리 와봐. 가라, 이리 와봐. 가라. 이거 먹어보자. 빨리 와보라고, 가을아. 여기도 있어. 가는 게 어딨어. 이리 와봐. 겨울아. 먹어봐. 아, 넌 손에 주면 안 먹지?
왜 안 먹지?
저희.